오늘 진짜 재밌는 이야기 하나 해줄게. 뉴욕에 가면 꼭 가봐야 하는 곳 있잖아. 더 하이라인, 베슬, 리틀 아일랜드. 이 세 곳에 얽힌 비하인드 스토리를 내가 아주 속 시원하게 풀어줄게. 시작해볼까? 일단 더 하이라인부터. 여기 원래는 고가철도였다는 거 알아? 천구백삼십 년대에 지어졌는데 한때는 엄청 잘 나갔대. 근데 점점 쇠퇴하면서 거의 버려지다시피 했거든. 그러다가 이천 년대 초반에 뉴욕 시민들이랑 조경 전문가들이 힘을 합쳐서 이 낡은 철길을 멋진 공원으로 바꿔버린 거야. 진짜 대단하지 않아? 폐철길의 화려한 변신. 이게 바로 더 하이라인의 시작이었어. 자, 이제 토마스 헤더윅 얘기 좀 해볼까? 이 사람은 진짜 천재 건축가야. 뭔가 반복적인 형태에 살짝 변형을 주는 디자인을 엄청 좋아한대. 뉴욕의 명물 베슬. 벌집 모양으로 얽혀있는 독특한 구조물 봤지? 이것도 바로 토마스 헤더윅 작품이야. 계단을 막 오르락내리락 할 수 있어서 진짜 신기하고 재밌어. 근데 이천십구 년도에 화려하게 오픈했지만 연이은 비극적인 사건으로 안전사고 논란도 있었지. 그래서 한동안 폐쇄되었다가 최근에 일부 개방되어 그 모습을 나타내기 시작했어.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, 리틀 아일랜드. 여기는 허드슨 강 위에 인공적으로 만든 섬 공원이야. 그것도 그냥 섬이 아니라 튤립 모양의 콘크리트 기둥 위에 지어진 엄청 특이한 섬이지. 예전에 오십오 번 부두가 있던 자리를 재활용해서 만들었대. 토마스 헤더윅이 디자인했는데 진짜 상상력 끝판왕인 것 같아. 이 점 사 에이커 정도 되는 크기에 공연장도 세 개나 있고 식물도 엄청 많아. 산책로도 잘 되어 있어서 뉴욕 시민들한테 완전 사랑받는 휴식 공간이래. 건설 비용이 무려 이억 육천만 달러나 들었다는 후문. 삼천육백억이라니. 입이 떡 벌어지지? 더 하이라인 남쪽 끝 첼시 지역에 위치해 있어서 찾아가기도 쉬워. 리틀 아일랜드는 민간 자본으로 지어진 공공공간의 성공적인 사례로도 꼽힌대. 물론 허리케인 샌디 때문에 디자인이 좀 바뀌긴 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멋있어. 이 세 곳은 다 연결되어 있는 건 아니지만 서로 가까이 있고 뉴욕의 예술과 문화 공간을 대표하는 랜드마크라는 공통점이 있어. 더 하이라인에서 산책하고 베슬 앞에서 사진 찍고 리틀 아일랜드에서 여유를 즐기면 완벽한 뉴욕 여행 코스 완성. 어때? 당장 뉴욕으로 떠나고 싶지 않아? 오늘 내가 해준 이야기가 네 여행 계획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. 다음에 또 재밌는 이야기 가지고 올게.